발냄새 나는 신발을 꺼낸다. 비오는 날 신었더니 더러워진 흰색 샌들. 밑창에 시커먼 때에 냄새 각질까지 트러플 더러움이다. 따뜻한 물에 베이킹소다 두 숟가락, 주방세제 종이컵 반 컵. 물에 녹을 수 있도록 잘 섞어준다. 샌들을 뒤집어 물에 이삼십 분 담가 놓는다. 충분히 때가 불었다면 칫솔로 문질러준다. 구석구석 꼼꼼히 문질러주기. 더러운 물은 흘려버리고 헹구면서 문질러준다. 깨끗한 물에 충분히 흔들어가며 헹군다. 여러 번 헹궜으면 비스듬히 세워 물기를 빼준다. 물기 빠진 샌들은 수건에 말아주고 세탁망에 담아 탈수강으로 돌려준다. 깨끗하게 세탁된 흰색 샌들. 밑창도 깨끗해졌고 냄새도 싹 없어졌다. 행주를 돌돌 말아서 신발 안에 넣어준다. 수건이나 행주를 넣어주면 모양 유지에 도움이 된다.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말려주면 끝!